미용실을 스태프들이 선택할 때 가장 좋은 미용실은 내 꿈이랑 맞는 미용사. 나는 경영을 하고 싶어. 그럼 경영을 굉장히 잘하는 미용실에 가야겠고요. 그 다음에 나는 교육자가 되고 싶어. 그럼 교육을 굉장히 잘하는 미용실에서 배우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나는 기술로 그냥 기술자로 남고 싶어. 그러면 기술자인 미용사 밑에서 가면 그거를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목적을 미용실에 들어왔을 때도 고객이 갖고 오는 목적이 있듯이 내가 다른 데에 갔을 때 목적이 있으니까 그 목적을 잘 생각을 해봐서 나는 이런 미용사가 될 거야. 그런 미용실을 찾아가면 굉장히 잘 찾은 미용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미용실을 찾으면 잘 찾은 미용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